안녕하세요. 수요평화뉴스입니다. 오이사 조치가 십 년이 됐습니다. 오월 이십일 통일부 대변인은 오이사 조치는 실효성이 없다면서도 폐기한 것은 아니라고 답했는데요. 오늘은 남북 교류 협력을 맡고 있는 오이사 조치에 대해서 묻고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천안함 침몰에 대한 정부의 입장부터 살펴봐야겠죠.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서해 백령도 인근에서 천안함이 침몰합니다. 침몰 직후 이명박 정부와 언론은 북한의 공격 가능성에 대해 신중한 입장이었다가 갑자기 파란 매직 글씨도 선명한 일본 어뢰가 발견되었다며 정부는 이것이 북한 잠수정에서 쏜 것이라 단정지으며 천안함은 북한 소행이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나 천안함 침몰은 국민 다수가 의혹을 품고 있고 당연히 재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사안입니다. 조선일보가 주장한 어, 인간 어뢰설도 어이가 없었지만 당시 서해에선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실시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실시되고 있는데 북한 잠수정이 몰래 서해 백령도 부근으로 침투해서 어뢰를 쏘고 또 조용히 되돌아갔다는 것인지 의혹이 일 수밖에 없죠. 천안함은 미제 사건으로 남겨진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왜 미제 사건으로 남겨놓습니까? 다시 재조사를 해서 국민 앞에 각종 의혹에 대한 진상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 년 칠월 미국과 한국 정부는 천안함 침몰 규탄 성명을 유엔 안보리에 회부했지만 안보리는 천안함 공격을 규탄한다라고 했지 공격의 주체에 대해서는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러시아 조사단은 침몰 원인을 어뢰 폭발이 아닌 기뢰 폭발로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천안함은 국제적으로 그리고 국내적으로 다수의 의혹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천안함 침몰이 있었던 이천십 년은 당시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아시아로의 회귀를 선언하고 대중국 압박을 시작할 때였습니다. 미국은 천안함 침몰을 계기로 항공모함을 동원한 한미합동 군사훈련 불굴의 의지를 서해에서 실시하려다 중국의 반발로 동해에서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일월 연평도 포격전이 있자 서해에서 항공모함을 동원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실시합니다. 한반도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에 이르게 되죠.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 년 초반에는 정부, 정부 발표를 신뢰한다 정도의 입장이었다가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시절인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천안함 폭침 때 북한 잠수정이 감쪽같이 몰래 들어와서 천안함 공격 후 북한으로 도주했다고 발언하면서 처음으로 천안함 침몰을 북한 소행이라고 규정합니다. 무슨 근거로 북한의 소행이라고 판단했는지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 이십칠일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으로 서해 수호의 날에 참석해서 천안함은 북한 소행이라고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촛불항쟁 이후 남북관계 개선을 바라는 많은 국민들은 천안함 재조사가 이루어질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재조사는커녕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이 된 이후 처음으로 천안함은 북한이 침몰시켰다고 언급했죠. 북한이 천안함은 특대형 모략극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남북관계에서 천안함은 매우 민감한 문제이므로 대통령이 천안함과 관련한 발언을 어떻게 하느냐는 남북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집권 삼 년 차에 지금껏 참가하지 않았던 행사에 가서 굳이 천안함은 북한 소행이라고 언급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앞으로 남북관계는 포기한 것입니까? 오이사 조치는 이명박 정부가 천안함 침몰 사건이 발생한 이후 북한 소행이라는 중간조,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한 지 나흘 만에 그해 오월 이십사일에 공표한 독자적인 대북 제재입니다. 이 조치의 내용은요, 북한 선박의 남측 해역 및 해역 운항 및 입항 금지, 남북 간 일반 교역 및 물품 반출입 금지, 우리 국민의 방북 불허 및 북한 주민과 접촉 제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제외한 대북 신규 투자 금지, 영유아 등 순수 인도적 지원을 제외한 대북 지원 사업 원칙적 보류를 이야기합니다. 오이사 조치는 북한을 제재하는 것이 아니라 남한을 제재하는 자해적인 조치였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오 년간 제주 해역을 지나간 북한 선박은 삼백 척이지만 같은 시기 동해상 원산 앞바다와 서해 북측 해주 앞바다를 지나간 남, 남한 선박은 팔천 척이었습니다. 오이사 조치 시행 일 년 만에 남북 경협에 참가한 오백삼십 개 업체가 도산하거나 파산했습니다. 오이사 조치는 지난 십 년간 남북 교류 협력을 법적 근거도 없이 막아 나선 행정적 조치로 문재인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해제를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국정감사에 나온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오이사 조치 해제 검토 발언을 했다가 야당이 반발하자 본격적인 검토 차원은 아니었다며 사과한 일이 있었죠. 이때 통일부도 오이사 조치 해제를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이면 판문점 선언도 나오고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정상회담을 한 직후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통일부 대변인은 오이사 조치가 지난 시기 역대 정부를 거치면서 오이사 조치에 대한 유연화와 예외 조치가 있었다며 그래서 지금은 사실상 그 실효성이 상당 부분 상실됐다고 했습니다. 그래놓고 오이사 조치 해제를 선언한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이사 조치 해제를 않고 유야무야 넘어가겠다는 것이죠. 오이사 조치는 남북 간의 인적 왕래도 남북 경협도 가로막는 조치입니다. 정부가 올해 철도 연결이나 보건의료 협력과 전염병 예방을 위한 남북 협력을 이야기하는데요. 오이사 조치 해제 없이 남북 교류를 언급하는 것 국민 기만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사월 이십칠일 수석 보좌관회의에서 이렇게 이야-, 이야기합니다. 판문점 선언 실천을 속도내지 못한 건 결코 우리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국제적 제약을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금강산 관광이나 남북 인적 왕래, 산림 보건 분야 협력 등 유엔 제재에 해당하지 않는 남북 교류 협력이 얼마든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엔 제재를 이유로 들면서 지난 집권 삼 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의지가 부족한 것입니다. 남북관계 한참 좋을 때는 오이사 조치 때문에 안 된다고 하고, 그게 명분이 없어지니까 유엔 제재 때문에 안 된다고 하고, 말뿐인 남북관계 개선 국민들도 이제 지쳐갑니다. 문재인 정부는 남북 교류 협력을 위한 말이 아닌 실천으로 무엇인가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오이사 조치부터 해제해야겠죠. 오늘 수요평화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